한 달 살기 비용. Welcome in Pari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파리에 와 있고요. 내년 5월에 결혼식 앞두고 있는데 그 전에 제 오랜 꿈이었던 프랑스 단기 어학연수랑 그리고 온 김에 웨딩 촬영을 좀 해가려고 드레스까지 바리바리 싸가지고 왔습니다. 여러 친구들한테 사진을 부탁할 예정인데 오늘 처음으로 웨딩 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저희의 어떤 컨셉 같은 거는 에펠탑이나 너무 관광지에서 찍는 거 말고 저희가 또 생마르탱을 좋아하잖아요. 그냥 저희가 자주 가던 카페 앞이나 그냥 좀 자연스러운 곳에서 찍고 싶다 해서 그렇게 레퍼런스를 좀 찾았어요.
이런 색깔?
아니, 자꾸 제 건 이상하다고. <laughs> 제가 핀터레스트 이미 모아놨는데 그거 보고 자기가 다시 레퍼런스를.
좀 앉은 거.
느낌 좋아.
좀, 좀, 좀 이런 디테일 컷들.
예쁘다. 이런 거 너무 예쁘다.
여기에 부케를 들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런 디테일들을 딱 살린 유주 단독. 여자 단독은 있는 남자 단독은 없단다.
짜잔! 너무 예쁘죠?
봐봐.
내일 웨딩 촬영하려고 한국에서 해외 배송으로 받았거든요.
꽃 작업을 이렇게 하는 분들이 계신 거야.
이분의 작업이 좋아가지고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거기서 좀 조합을 하고 이런 컬러 좀 넣어달라고 해가지고 원하는 컬러랑 디자인으로 커스텀을 해가지고 지금 이거를 해외 배송 파리로 보내주셨어요.
행잉 이런 거.
예쁠 것 같아.
예쁘다. 그러니까.
진짜 신기했던 게 제가 도착한 첫날에 이제 로케 본다고 동네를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3년 전에 예전에 집에 한번 초대받아가지고 완전 프랑스식 식사를 대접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아무튼 근데 그 소피를 그 카페 앞에서 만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진 같이 찍고 그 정도로 저희가 되게 좋아하는 동네에서 우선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생마르탱에서 시작해서 마레지구 쪽으로 걸어가면서 한번 찍어보려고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샀어?
샀는데 문제가 있어.
왜?
비 와. 다 무산써.
비 많이 오는데? 근데 더 예쁘게 나올 수도? <laughs> 오늘 입을 드레스는 요거 이렇게 담아서 들고 왔는데 캐리어에 넣으면 이게 짐 때문에 눌리잖아요. 그래서 얘가 진짜 꽉 눌릴까 봐 엄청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괜찮게 잘 가져온 것 같아요. 이거는 인스타에 웨딩드레스 마켓 하시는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신부분들이 요걸 한번 입으시고 당근마켓이나 이런 데 계속 돌더라고요, 드레스가. 그래서 이런 클래식한 드레스 하나랑 좀 캐주얼한 드레스 하나, 연말이어가지고 자라에 블랙 드레스 예쁜 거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라에서 하나 구매해보려고요. 그리고 이 드레스 잘 못 입고 있었는데 웨딩에 딱일 것 같더라고요. 가까이서 보면 이런 디테일들이 되게 많아요. 퀄리티가 엄청 좋고 살짝 그 세실리아 반센 느낌도 살짝 나면서 이 양쪽의 끈을 이렇게 앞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리본을 묶으면 되는 그런 예쁜 원피스입니다. 입고 올게요. 짜잔! 떨려! 풍성한 느낌의 움직이기 편한 드레스였으면 좋겠다 생각했었거든요. 베일은 2개 정도 챙겨왔어요. 살짝 국민 베일이라고 불리는 그거고 좀 기대하던 게 가니송 베일. 여기 이렇게 꽃이 이렇게 3개가 있는 게 포인트예요. 부츠는 핫팩, 이런 스타킹 같은 것도 챙겨왔어요. 엄청 열심히 서칭해서 고른 게 이거 남자 구두인데 웨딩 사진에는 비율이 또 중요하잖아요. 깔끔한 클래식한 남자 구두고 이게 비밀이 뭐냐면 여기에 굽이 6cm 굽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신으니까 티가 진짜 하나도 안 나고 무신사 이런 데는 이미 랭킹에 올라와 있는 그런 구두더라고요. 원래 가지고 있던 구두를 신고 이걸 신고 해봤는데 진짜 핏이 너무 다른 거예요. 이게 진짜 훨씬 예쁘고 진짜 비율도 좋아 보이고 바지 핏도 예쁘고 저처럼 웨딩 사진 찍으시거나 남자친구 선물 찾으시는 분들
가벼워. 내가 높아진 게 느껴져.
응. 너무 예쁜데? 엄청 스타일리시한 이렇게 생긴 이게 귀걸이에요. 그래서 꼈을 때 이게 이렇게 바닥까지 닿이는 너무 예쁘지 않아요? 품으로 줄 이어폰이랑 진주끈이랑 목걸이랑 머리 묶을 때 쓰려고 이런 머리끈? 이런 것도 가져왔어요. 지금은 이걸 긴 걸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뭔가 어때요? 뭔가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응?
예쁘다.
제가 엄청 고심했던 게 이 귀걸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끼면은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내 귀걸이 어때?
아, 근데 너무 예쁜데?
진짜?
큰일 났다.
아! 이것도 있어. 이거 하면 대박이야. 그럼 진짜 드레스 같다?
아, 어떡해.
어떡해. 나 갑자기 땀나. 이 귀걸이는 최저가 가져왔으니까 더보기란 꼭 놓치지 마세요. 어떻게 알고 딱 영통을 했지?
섭외한 거지, 사람?
아니? 그냥 친구.
뭐야, 공주.
아, 베일도 했어. 안 돼! <laughs> 꽃도 보여줄게.
뭐야.
너무 예뻐요.
키친타올 깔고. Can we offer you this sesame cookie? 아, merci beaucoup.
역시
웨딩 촬영이라고 이거 주셨어요.
촬영 좀 몇 번 더 할까?
그러니까 <laughs> 지금 여기저기서.
<laughs> 근데 좀 부끄러워. 나 이 정도 시선 처음 느껴봤어. 커피 동생분은 성견지명 미쳤다.
벌써 흘렸다, 벌써 흘렸다. 대박. 놀랍지도 않고. 아, 이거 벗어보고 싶어, 지금. 걸리적거려.
다 묻히고 한번 해. 그냥 시원하게 하자.
추워요. 공존해.
Bonne journée.
공존해.
Thank you.
<laughs> 먹어봐.
원산에 가서.
다 엄청 예뻐해 주신다. 다행.
아, 그러니까
추워요.
옷 줄게. 어디 갔어?
너무 귀여워.
리본했어, 리본.
너무 귀여워. 대박. 지금 생마에서 좀 찍고 이제 마레 쪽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laughs> 아, 이 반응이다.
무스드 미슈. 어머, 저 앞에서는 저렇게 냅다 키스를.
살살 말해. 다 알아들어.
아, 맞다, 맞다.
아, 이거 똑같네.
너무 추워가지고 또 쉬려고 여기가 빈티지 스토어랑 카페 같이 있는 데거든요. 카페 와서도 끊이지가 않는.
여기 좀 디저트 안 파나? 어때, 따뜻하면 좀 쓱 가라앉아?
맛있다. 헉, 색감 진짜 좋은데? 마음에 들어. 헉, 좋다. 이거 다리 좀 이렇게 늘리면 되겠는데? <laughs>
<laughs> 아, 근데 너무 잘 나왔다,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우리 이게 너무 예쁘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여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카페인데 커피가 진짜 맛있거든요.
우리 조금은 루브르 나오고 그러네.
지금 학원 결제하러 갑니다.
Flex 하러 가네.
네.
환율 제일 비쌀 때.
아! 안 그래도 오늘 나오기 전에 영상 올렸거든요. 근데 댓글에도 왜 환율 이럴 때 갔냐고. 여기에요. How are you? I'm Yuju. Yeah. Yuju. Oh, nice to meet you. Good. How are you? 7 hour and a half. Yes. 바로 옆이네. 여기 동그랗게 앉아서 수업하는 건가 봐. 너무 좋은데? 이렇게 앉아서 하는 건가 봐요. 재밌을 것 같아요. 짜잔. 지금 엄청 설레요. 내부 본 거는 처음이니까. 처음에 이제 제가 갔던 학원보다 시간당 따지고 보면 한 2배 비싼 곳이거든요. 근데 와보니까 왜 그런지 알겠는 게 위치가 완전 지금 대로변 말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굉장히 설레요. 근데 갔는데 수업 하나도 못 하면 어떡하지? 한국에서는 좀 모르면 구석에 그냥 가만히 있을 수가 있었는데 여기는 말 자꾸 시키고 안 늘 수가 없겠는데?
여기 토론시킬 것 같아.
근데 아, 이거 아닌 것 같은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그래서 너무 미안하다. 나 커리 먹으러 왔어요. 홍슈. 대박 냄새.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겠다. 저희는 pork랑 치킨 시켰어요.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첫 끼거든요. 치킨은 짱 부드러워요.
여기 이거 읽어보세요.
늦어?
No, dessert.
데세.
Dessert.
아, 왜 저래? 아, 진짜.
여러분, 근데 야외석의 낭만 현실. 지금 양쪽에서 담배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근데 여기는 유모차 끌고 가면서도 애기 앞에서도 담배를 그냥 피더라고요.
응.
내가 말할 거야. L'addition, s'il vous plaît.
<laughs> 유주가 말했어. 내가 불렀어. 아, 진짜 그거 하겠다고.
Welcome in Paris!
<laughs> Thank you.
Would you like the receipt? I know we're good.
No, it's okay.
Have a nice time. Bye bye. You too.
Bonsoir, bonsoir.
Bye bye. 저녁 약속 있어서 가고 있어요.
오늘 샤틀렛인가 하클렛인가 먹으러 왔는데
샤틀레.
이게 무슨 프랑스 전통 음식이래요. 치즈에 뭐 어떻게 먹는 건데 그거 안 먹어봤다니까 먹으러 가자 해가지고 오늘 도전을 해보러 왔습니다.
Bonsoir.
Yeah.
Yeah.
And this one, this shirt is Uniqlo shirt.
You wanna try, guys?
I love it.
You like it?
Très bon.
So cool. Really, really.
Oh, you have favorite?
No, of course.
You have Naver
I read like every single day.
Oh, of course.
Oh yeah,
Yeah, I know. No, Beauty of Joseon. But you know, it's not common in Korea. Joseon.
no way.
Yeah, I think most Korean doesn't know the name of the brand.
Really?
But it's a very good brand, I know.
보드.
Box.
벅슨인데 벅슨.
벅슨.
내가 할게요.
벅슨.
보드 벅슨 s'il vous plaît.
<laughs> Sorry.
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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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벅슨.
Who do 벅슨? Yeah, 벅슨. 예.
Guys, it's good.
얼굴이 뜨겁다.
S'il vous plaît.
Père Fouettard.
Père <laughs> 모나코.
Oh, Père Fouettard. Monaco.
See you. Bisous, bisous. Bisous, bisous. Bonsoir.
눈사래.
오늘 룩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이번 파리에 옷을 너무 잘 가져온 것 같아. 이렇게 살짝 오프숄더로 입을 수 있는 스웨트셔츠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 여기 끝부분이 되게 빈티지하게 마감이 돼 있어요.
안에가 되게 보들보들한 기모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너무 포근해요. 이것도 사실 홍콩 여행 갔을 때 입었던 나시인데 같은 브랜드 제품이거든요. 모델 착용샷 보니까 핑크색 나시랑 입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추울까 봐 위에는 이런 무스탕을 하나 입었어요. 그냥 무스탕인데 앞에 이렇게 떡볶이 코트처럼 돼 있어가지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 크리스마스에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추울 때는 이렇게 바람막이 앞쪽에 이렇게 두 개 포켓 있고 저는 이렇게 숏팬츠랑 입었는데 그냥 흰 바지 위에 이렇게 입어줘도 너무 귀엽죠?
Alors, vous parlez français un peu?
Yeah, j'aime Paris.
I love Paris.
J'aime? Yeah.
Yeah. Okay, that's nice.
This is my first day learning French.
All right. So enjoy your holiday and learn.
Merci. Yeah. Bonne journée.
Oui, merci, bon appétit.
아니 저기 자전거 봐.
그러니까
출퇴근 대박. 근데 그럴만한 게 여기 지하철비가 너무 비싸잖아.
다 자전거 타고 다니는 것 같아.
그치.
우리도 자전거 타고 다닐래?
아, 예쁜 자전거 사야지.
안 돼.
<laughs>
안 돼.
On a fait la semaine dernière. Do you speak English a little bit?
예,
Yeah.
샀어 후기.
쳤어, 쿠키.
우선 사건이 좀 있었습니다. 수업 듣기 전에 레벨 테스트를 했었거든요. 이게 한국인의 어쩔 수 없는, 제가 찍기를 너무 잘했나 봐요. 그래서 <laughs> 생각보다 높은 레벨에 들어간 거야, 내가. 완전 아직 기초 수준인데 그 분들도 이제 프랑스어를 완전 잘하진 않지만 떠듬떠듬 문장을 만드시고 의견을 좀 얘기할 줄 아는 수준?
네,
이제 눈치껏 조금 대답을 했는데 아, 이거 아닌 것 같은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그래서 너무 미안하다, 나 좀 더 낮은 레벨에 가야 될 것 같다 해가지고 다시 A1 레벨로 옮겼어요.
Excuse-moi, une étudiante qui était dans un groupe plus élevé, mais c'est trop compliqué pour elle, donc elle essaye.
Comment allez-vous? Comment vous vous sentez?
좋았던 게 교실 이렇게 둥그렇게 앉아가지고 말을 되게 많이 하고 그리고 한 명씩 문장 구조를 바꿔보면서 이게 시도를 하게 해요. 그래서 사실 한국에 있을 때는 진도를 빨리 나가는 느낌이고 내가 막 허겁지겁 이거를 복습 안 하면 막 놓치고 이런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한 명씩 다 얘기하고 또 나와서 물건 들고 얘기하고.
Jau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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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st une pomme rouge, citron vert.
아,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에 마트 간대. 다 같이. <laughs> 대박이지? 말 잘하게 와서 저기 수업 들어갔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아.
너 왜 이렇게 예쁘냐?
나? 나?
어.
프랑스어가 와서 그런가? 학생들 분위기도 너무 화목하고 좋아요.
기분 좋아서 거대한 아침을 먹으러 왔어요.
맛있어 치킨.
One latte?
수업 재밌었어.
한국보다 여기 훨씬 나아?
나한테는 그게 더 맞는 것 같아. 한국은 진짜 설명을 해줘. 그러고 다 각자 문제 풀고. 근데 뭔가 난 아직 모르겠는데 잘 아는 친구가 답을 하면 오케이 하고 넘어가 버리니까 진짜 학교 수업 진도 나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어쨌든 한 명 한 명 다 물어보고 나는 빵을 사러 간다. 빵집에 이렇게 문장을 만들고 여기를 고기로도 바꿔보고 뭐 이렇게 계속 이렇게 변형을 해서 한 명씩 다 해봐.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뭔가 이해가 다 되는?
아니, 저는 매번 궁금한 게 이게 보면 문도 휘었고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오기 불룩하거든요? 괜찮나? 안 무너지나?
Write your name, the reference number that you have on each piece.
뭐라고?
On achetait le pain à la boulangerie et on achetait le poisson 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드디어 파리 수업 둘째 날입니다. 오늘은 좀 잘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파리 오기 전에 딱 생각했던 학원 룩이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살짝 이런 럭비 티 같은 게 유행하고 있잖아요. 이게 퀄리티도 너무 좋고 안에도 살짝 기모거든요. 클래식한 디자인이어서 겨울 입기 너무 좋겠다 해서 여기다가 요 딱 브라운 백을 매치를 했습니다. 이 네이비랑 이 브라운 컬러 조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뭔가 외국 학생들 이런 느낌 같지 않아요? 지금 요 가방은 이것도 진짜 진짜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이번에 가방을 총 3개를 챙겨왔는데 진짜 3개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엄청 big bag이어가지고 맥북 16인치거든요. 이렇게 무난하게 들어가고 마그네틱으로 여닫을 수 있는 구조고 한쪽에는 이렇게 자크로 여닫을 수 있는 안주머니, 반대편에는 이렇게 엄청 크고 깊은 안주머니 하나랑 메이크업 립 같은 거 넣기 좋게 이렇게 작은 안주머니도 2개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작은 끈이 하나 달려있거든요. 이걸 당기면 차키나 열쇠 같은 거 달 수 있는 이런 키링 끈이 나오거든요. 얘를 여기다 이렇게 걸어 놓으면 쓰다가 핸드폰 그냥 여기다 넣고 분실도 안 되고 너무 편하더라고요. 지금 이 가방을 딱 일주일 동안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가 있으니까 더보기랑 꼭 확인해보세요. 신발은 이 로퍼 신어줄 거예요. 저는 키가 작기 때문에 굽이랑 편한 거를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이것도 굽이 되게 빵빵하게 들어가 있어서 키도 커 보이고 다리 라인이 엄청 예뻐 보이더라고요. 저는 이런 로퍼 하나 있으면 진에도 엄청 많이 신고 이런 레그 워머 있잖아요. 로퍼 이렇게 신어주면 진짜 너무 예뻐요. 치마 같은 거 입을 때 이런 식으로도 코디를 되게 많이 해주고 짜글짜글한 게 너무 예쁘죠? 오늘은 양말에만 신어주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사이즈 꿀팁이 제가 발볼이 없는 편이고 진짜 좀 널널하게 230을 신는데 딱 맞더라고요. 한 사이즈 up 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유행을 떠나서 이런 클래식 로퍼는 꼭 하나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코디가 너무 편하고 하나 있으면 좀 든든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신발도 일주일 동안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겉옷 하나 챙겨서 이렇게 나가보겠습니다. 몇 번 가봤다고 지금 구글 지도 안 보고 도착하기 도전 중.
와, 진짜 파리 소리다. 오, 완전 lucky. 헉, 사람 너무 많은데? How are you? I'm good. 학원 학생을 여기서 바로 만났어요. 웃기다.
A year.
A year, wow.
Staying close by? It's like 10 minutes by metro.
Yeah.
I'm San Francisco.
I've been to like 5 years ago.
Yeah.
Yeah, it was so pretty. I like the people's vibe.
Yeah, it's chill.
Can I please get one croissant?
One croissant?
Yes.
To you or take away?
Take away. And hot latte, oat latte, please.
Oat latte?
Yep.
Hot?
Yep.
You just arrived.
Just arrived. Yeah. 저기 있다. 까이에. <laughs> 스틸로, 볼펜. 이거 하나 있어야겠다. 오늘 수업도 진짜 재밌었어요. 모르는 게 많아가지고 지금 복습을 엄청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니 수업 듣는데 갑자기 너무 행복한 거예요. 진짜 진짜 짱짱짱 행복한 거야. 갑자기 내가 뭔가 배울 수 있다는 게 너무 막 세상 감사하고, 아무래도 필기가 필요할 것 같아서 파일집이랑 공책이랑 사서 가요. 딴 얘긴데 진짜 파리 사람들은 아날로그를 엄청 좋아하는 것 같은 게, 사람들이 테라스에 앉아 있잖아요. 근데 뭐 핸드폰 보거나 노트북 하거나 뭐 그런 사람도 있는데 다이어리나 노트 같은 데다가 글 쓰시는 분이 엄청 많더라고요. 일기를 쓰는 건지 아니면 작가신지 몇 페이지씩 앉아가지고 쓰고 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파리 친구랑 약속 잡는데도 보통 저희는 아 그러면 우리 이번 주 일요일에 보자 하면 핸드폰을 꺼내가지고 뭐 캘린더 등록하던가 하는데 자기 가방에서 다이어리를 꺼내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적더라고요. 이틀 수업을 들어본 결과 한국 어학원이랑 파리 어학원의 차이를 말해보자면, 당연히 학원에 따라 다르고 선생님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국은 조금 더 개념을 정리하고 문제를 풀고 좀 그런 데 집중이 돼 있고, 여기는 확실히 말하기 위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문법이나 동사 같은 거를 배우고 그거를 계속 활용해서 한 명씩 다 말하고 또 내 얘기도 해보고, 보니까 캘리포니아, 뉴욕, 캐나다 여러 국가에서 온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네 나라는 어떤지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그래서 확실히 한국에서 배웠던 그 개념 정리했던 것들이 진짜 많이 도움이 됐고, 그래서 한국에서 어느 정도 기초를 배우고 프랑스 와가지고 말하기 연습하는 이 루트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달랐던 게 한국은 되게 조용하고 조금 다들 이렇게 조용한 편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진짜 다 일어나서 중간에 화장실도 가고 막 일어나서 물이나 차 같은 거 내려도 마시고 되게 좀 더 자유로운 분위기예요. 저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해주신 한 달 살기 비용 얘기를 한번 해볼까 봐요. 우선 비행기 값은 저는 아시아나를 타고 140만 원에 예약을 했고요. 파리는 진짜 밖에서 사 먹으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집에서 요리를 꼭 해먹는 게 생활비 줄이는데 진짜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에어비앤비를 쓰는데 보통 이제 여행을 오시면 호스트랑 방 쉐어하는 거 말고 집 전체를 대여했을 경우 보통 25만 원에서 30만 원 이상이거든요. 그럼 30만 원이라고 쳤을 때 한 달을 살면 900만 원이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한 달로 설정을 했을 때 할인을 해주는 곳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지금 이 아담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한 달에 2,200유로인데 저희는 또 아는 지인이 있어가지고 한 달에 100만 원 정도 싸게 1,590유로에 예약을 했습니다. 진짜 싸게 한 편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저처럼 한 달이나 두 달 이렇게 단기로 했을 때 경우고, 이제 뭐 학생 비자나 워홀 비자를 따시고 진짜 부동산에서 제대로 계약하시는 경우에는 진짜 훨씬 싸게 할 수 있더라고요. 아, 나는 더 싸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프랑스 한인분들이 쓰시는 커뮤니티가 있더라고요. 파리 거주하시는 분들이 한국 잠깐 들어가거나 뭐 여행 가거나 할 때 집이 비면은 아까우니까 뭐 2주, 3주, 한 달 이렇게 단기로 방을 올려놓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기를 잘 맞춰서 가시는 것도 돈을 훨씬 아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정말 궁금해하실 학원비. 우선 제가 지금 이제 가게 된 French as you like it 이라는 요 학원은 최대 8명까지 수업을 하는 소규모 레슨을 하는 학원이고요. 저는 좀 유명한 큰 대형 학원보다 이렇게 좀 소규모로 선생님이랑도 친하고 학생들이랑도 이렇게 좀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데가 좋더라고요. 여기는 주 15시간 아니면 주 7.5시간을 택할 수가 있는데 저는 우선 처음이어가지고 주 7.5시간으로 등록을 했어요. 저도 한번 들어보고 괜찮으면 추가를 해서 들어보려고요. 금액 같은 경우에는 몇 주를 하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다른데 학원들이 다 주당으로 금액을 매기더라고요. 그리고 또 신기한 게 진짜 이 유럽 사람들은 이렇게 프랑스 와서 그냥 일주일씩 2주일씩 이렇게 수업을 듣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오셨을 때 일주일 수업 들어보시는 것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1주에서 3주 등록을 하면 주당 275유로, 4, 5주 등록을 하면 주당 250유로 이렇게 점점 더 많이 레슨을 들을수록 주당 가격이 할인이 돼요. 그래서 저는 우선 4주를 등록을 해서 1000유로 결제를 했어요. 제가 지금 생마르탱에 있어서 그 근방에 평 좋은 어학원들한테 다 메일을 보냈었거든요. 평균적으로 주 15시간, 그러니까 월화수목금 하루에 3시간씩 수업을 하는 거죠. 그러면 한 달 4주 기준에 평균 200만 원 정도인 것 같아요. 비싸면 300만 원까지도 가고 한국에 비해서 두세 배 정도 비싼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또 단기 가격이고 뭐 학생 비자를 따기 위해서 장기로 한 학기 막 5개월 이상 들으시는 분들은 한 달에 한 150만 원? 그 정도로 좀 싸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딱 한 달 살기 기준으로 했을 때 제일 기본적인 비행기, 숙소, 어학원까지 하면 570만 원 정도가 나와요.